오늘자 경기 울프 극대노 모음 크크.
이거 나오는 것도 레전드야. 이걸 어떻게 나와? 이것도 라이즈 행동인데 얘네는 라이즈 행동도 아니야. 이거는 그냥 와 그냥 말 얘 아니 애니가 이런 쌍 스택도 없어 이씨.
일 세트 후 진정 타임.
울프님 진정하세요. 나도 화가 많이 나니까.
아, 아이디가 담은기하네. 오케이.
진정 후 이 세트.
요네는 돌아가는 거야.
최대한 핑퐁하는 중.
근데 돌아가기 전에 일단 죽였고. 예? 아니 아리가 기다렸다가 이큐 쓰고 가면 안 되나? 얘 왜 안 기다려?
그래서 바이가 들어올 때 어쨌든
예? 아니 매 아니 아. 뭐 좀 해볼까? 뭐 좀 해볼까? 왜 이렇게 관전만 할까? 그냥 다 죽을까? 그냥 죽어 그냥. 그냥 죽어. 그냥 죽어 그냥 다.
리플 보고 샷건도 침 크크. 울프가 티원 제외 가장 좋아하는 팀이 딥기임. 항상 다들 무시해도 이번엔 다르다며 계속 승부 예측으로 딥기 뽑던 게 울프. 근데 얘네 모험 진짜?
말문이 턱턱 막히는 게 개웃기네. 크크크크.
개찐텐 크크크. 울프가 중간에 깨달은 게 땡나 웃김. 그래도 할만해. 조합이 좋아. 무한 반복하다가 아니 근데 딜러가 딜을 안하면 이게 조합이 좋은 건가?